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그 비루초코랑 교환할 물품을 찍을 거예요. 네, 이렇게 있고요. 보내요 종이, 받아요 비루초코라고 써져 있고요. 뒤에고요. 네, 진짜 소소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속샷이고요. 이렇게 우르르샷입니다. 랩핑진 나중에 소개할 거니 넣어놓을게요. 먼저 두 개 이렇게 있고요. 아모스 물풀 육십 그램 한 통인데요. 이거를 모르고 잘못 눌러서 짜버려서, 네, 일단 이거 한번 한 일 그램도 사용 안 해서 새 거고요. 아모스 물풀 한 통. 그리고 포장용품. 이건요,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어, 먼저 인스 소량이고요. 소개해드릴게요. 잘 보이시려나? 도안은 그냥 보여드릴게요. 우르르샷. 다 힘들게 자른 거라서 네, 그냥 이거 스티커처럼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먼저 너구리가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 그런 그림이 있고요. 그리고 너구리가 딸기를 안, 품에 안고 있는 그림의 이거 인스. 그리고 어머, 앨리스가 여기 푸딩 위에 올라가 있는 거, 푸딩 아닌가? 모르겠고요. 그리고 너구리가 마시, 마이, 그 마카롱 들고 있는 거, 너구리가 마카롱 잡, 잡으려고 하고 있는 모습, 너구리가 딸기 옆에 앉아 있는 거, 너구리가 마카롱 먹고 있는 거, 아니 컵케이크 먹고 있는 거. 화질이 좀 안 좋을 거예요. 마카, 아니, 얘가 냄새 맡고 있는 거, 이거 마카롱 잡으려고, 아, 딸기 잡으려고 하고 있는 거, 딸기랑 마카롱 둘 다인 것 같고요. 이거 그 딸기 옆에 있는 거, 아이스크림 옆에서 뭐 하고 있는, 이게 뭐야? 새랑 같이 안겨 있는 것 같은데? 새를 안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티비 소리가 날 수 있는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제 방에 언니가 있어서 거실에서 찍거든요. 엄마 방에 엄마가 그거 하고 있고 언니 방은 찍을 데가 없- 없어요. 그래서 거실에서 그냥 찍고 있는데 티비 소리 무시해 주시면 좋겠고요. 인스 소량, 완전한 소량이죠. 그리고 무송이 도무송이고요. 속샷, 인스를 모르고 넣어버렸어요. 이 토끼와 돼지 인스 다 이거 다 얼굴 다 잘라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 세 장. 이렇게 세 장 있고, 이거 마네꺼 아이스크림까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 넣었고요. 두께샷, 그리고 큐빅 반지 진주 두께샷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아이고, 왜 내가 또 뜯었지? 아이고, 네, 됐네요. 속샷, 우르르샷. 어, 이거는 다이아랑 막 그런 거 있는 거. 그리고 이거는 이거 쭉 이어져 있는 동그라미가 쭉 이어져 있는 거. 이거는 그 동그라미 많은 거. 예쁜 꽃까지 이렇게 있고요. 큐빅 반진주 이렇게 있고요. 마지막으로 떡메 세트. 이거는 이에 다이소 거랑 그리고 핑콜 거랑 그리고 이거까지 이거 핑콜 거 이렇게 다 있고요. 이렇게 있고요. 바이비루 초코. 참고로 소소함이라 써져 적혀 있고요. 실친이라서 그냥 각 학교에서 끝나고 그냥 네, 이건데 이거는 그 떡매식으로 되어 있는 이거 꽃, 꽃이 이렇게 양면 랩핑지가 세 장이 있고요. 먼저 양면 랩핑지 세 장 왜 안 넣어질까요? 네, 나중에 넣을 거고요. 어, 원숭이도 이거 구하기 힘들더라고요. 세 장. 이거 허니버즈 세 장. 두 장은 떡매식이고 한 장은 그냥 떨어져 있네요. 그리고 이런 꽃 예쁜 애는 네 장. 좀 이뻐서. 그리고 이런 물고기 마네 거는 하나, 둘, 셋, 넷. 네 장. 우주 거는 네 장. 이렇게 이십 장. 안 맞을, 안 맞으면 말하면 되고요. 제가 세었을 땐 이십 장이었는데 이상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이상하게 셌을 수도 있고요. 네, 제가 택봉 다 떨어지기 위해서 여기다가 쌌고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